창세기 31장 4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야곱이 사람을 보내어 라헬과 레아를 자기 양떼가 있는 들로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그대들의 아버지의 안색을 본즉 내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러할지라도 내 아버지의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그대들도 알거니와 내가 힘을 다하여 그대들의 아버지를 섬겼거늘 그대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 품삯을 10번이나 변경하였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막으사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으며 그가 이르기를 점 있는 것이 내 삯이 되리라 하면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점 있는 것이요 또 얼룩무늬 있는 것이 내 삯이 되리라 하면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얼룩무늬 있는 것이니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아멘.
야곱은요, 자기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사촌 형제들의 말을 직접 듣고 또 외삼촌 라반이 자기를 대하는 태도가 이전과 다른 것을 직접 보고 난 후에 사실 조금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몰랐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하신 말씀, 내가 너와 함께 할 테니 너의 조상의 땅, 너의 족속에게로 돌아가라는 말씀을 붙잡고 야곱은 자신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정하게 되었습니다. 4절입니다. 야곱이 사람을 보내어 라헬과 레아를 자기 양떼가 있는 들로 불러다가, 야곱이 뜻을 정한 후 조용히 사람을 보내어 자기의 아내 레아와 라헬을 불러냅니다. 그리고 야곱은 본문 5절의 내용을 아내들에게 말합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그대들의 아버지의 안색을 본즉 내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러할지라도 내 아버지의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아멘. 야곱은 자기가 들은 사촌 형제들의 말과 또 자기가 본 외삼촌 라반의 안색과 자기를 대하는 태도와 이 모든 상황에 대해서 레아와 라헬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레아와 라헬 역시 야곱이 맨 처음 느꼈던 것처럼 혼란스러움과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그때 야곱은 아내들에게 확신을 가지고 선포하지요. 그러할지라도 내 아버지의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자기와 동일하게 두려워하고 있는 아내들을 위로하는 말이 분명히 지금의 상황이 좋지 않고 많이 두렵고 혼란스럽겠지만 아무런 걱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우리들의 상황이 좌절스럽다 할지라도, 그러할지라도 우리의 아버지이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두려워할 수 없노라며 아내들을 위로하고 있는 야곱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기와 함께 하셨는지를 이야기해주는 말씀이 6절부터 9절까지 말씀의 내용이에요. 하나님께서 야곱과 어떻게 함께 하셨는지에 대해서 크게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는요, 라반이 야곱을 속이고 10번이나 품삯을 바꾸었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라반을 막아주셔서 다시는 라반이 야곱을 해치지 못하게 하신 것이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라반의 가축을 빼앗아 야곱에게 주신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은요, 야곱과 함께 하시면서 야곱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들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보면요, 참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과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우리들에게는 있어요. 근데 분명한 것은요, 아무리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다 하더라도 어려운 것은 어려운 것이고 우리가 해결해야 할 문제들 때문에 걱정과 근심이 되는 것은 사실이고요. 또 그것들 때문에 때론 우리들이 흔들릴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야곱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어려운 문제로 걱정하고 근심하고 흔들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 어려운 상황이 분명하게 그러할지라도 야곱의 고백이 무엇이었는가 하면요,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고 그 어떤 문제와 어려움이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막으셔서 우리를 확실하게 지킬 것이라고 하는 확신이고, 하나님께서 라반의 가축 중에서 빼앗아 야곱에게 주셨던 것처럼 오히려 우리에게 닥친 어려움과 그 문제들 속에서 해답을 발견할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들을 인도하실 것이라고 하는 확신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요, 야곱이 가졌던 믿음이고 오늘 저와 여러분이 확신을 가지고 붙잡아야 할 믿음입니다. 아무런 근거도 없이 그냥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야, 분명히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거야, 이런 막연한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떻게 야곱과 동행하셨는지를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들의 눈앞에 펼쳐진 그 야곱의 모습을 생생하게 바라보시면서 야곱과 함께 하시며 지켜주셨던 하나님, 그리고 오늘 저에게도 야곱과 동일한 믿음을 주셔서 야곱이 경험했던 하나님의 은혜를 저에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당당하게 하나님을 향해 기도로 선포할 수 있는 믿음의 용기와 확신, 그리고 신앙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야곱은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끝까지 붙잡고 놓지 않았던 것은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그 신앙 고백이 확실했기에 어떠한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물론 두렵고 혼란스럽긴 했지만 거기에 머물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믿음의 결단이 우리들에게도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같이 걸어가기, 혼자 뛰어가지 않기, 조심스레 주위를 살피며 주를 따라 걸어가기, 같이 걸어가기, 내 맘대로 가지 않기, 주의 뜻이 무언지 살피며 주와 함께 걸어가기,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주 가신 그 길로 나 겸손히 걸어가네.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주 가신 그 길로 나 겸손히 걸어가네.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같이 걸어가기, 눈 팔지 않고 가기, 주의 뜻이 어디든 따르기, 주와 함께 걸어가기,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주 가신 그 길로 나 겸손히 걸어가네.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주 가신 그 길로 나 겸손히 걸어가네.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날 돌아보기 회개하기, 주의 뜻 무언지 구하기, 사랑하기, 의를 행하기, 정결한 마음으로 예배하기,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주 가신 그 길로 나 겸손히 걸어가네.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주 가신 그 길로 나 겸손히 걸어가네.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같이 걸어가기, 혼자 뛰어가지 않기, 조심스레 주위를 살피며.